안녕하세요. 영종 화성나이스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영종 하늘도시의 대장 아파트 영종 힐스테이트 삼십삼 비 타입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Wake me up, I'm getting tired of sleep.
B타입의 특징입니다. 전실이 넓게 빠져 있습니다.
I've been gone, but haven't done much healing. It's pretty clear to me.
우측으로 첫 번째 방입니다. 선반과 옷장이 설치되어 있어 집을 깔끔하게 유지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My better self is like no one else even really scratches the surface.
멋스런 타일이 있는 공동 화장실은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Nobody gets me.
거실은 시원하고 넓게 빠진 판상형으로 삼십삼 평다운 여유로움을 줍니다.
Looking for someone to show me the way when my map is torn up. Give me a light when my torch is
주방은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어 동선에 있어 많은 도움을 줍니다. 냉장고 자리 옆으로 큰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문을 떼고 냉장고를 넣어도 여유로운 공간을 보여줍니다. 주방 안쪽으로 에어컨 실외기실이 위치합니다. 주방에서 보이는 창문이 아주 큰 게 영종 힐스테이트 B타입의 특징입니다. 중간방입니다. 옷장이 설치되어 있진 않지만 여유로운 공간을 가져 널널하게 생활이 가능합니다.
great romance, and I'm just not getting any
중간방 안쪽으로 대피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Nobody gets me. I'm looking for faith, looking for love in every direction. I'm looking for
대망의 마스터룸 안방입니다. 영종 힐스테이트 B타입은 안방 안으로 세탁기실이 위치하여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선반을 제거하시면 세탁기, 건조기, 올인원 워시타워를 올릴 수도 있습니다.
I give up all of my little addictions, but I'm still stuck with some tough decisions, yeah.
안방에 넓은 화장대와 팬트리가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은 해바라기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영종 힐스테이트 삼십삼 비 타입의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랜선 집 구경 즐거우셨습니까? 영종도 지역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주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화성나이스 부동산이었습니다.
And I'm looking for your attention.